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로킷 헬스케어가 사실상 오일 이평선을 타고 꾸준하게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면서 이전의 고점 부분을 완전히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아래 구간에서 본다라고 하면 거래량이 거의 터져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사실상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왔었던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지금 지속적으로 가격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로킷 헬스케어 앞으로 더 큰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로킷 헬스케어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지금의 구간에서 바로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눌린 구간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매수기에 무조건 잡아가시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로킷 헬스케어가 어느 구간까지 눌린 구간 나올 거고 재차 반등 구간 얼마만큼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로킷 헬스케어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유럽 신장 학회에서 기술력이 인정을 받았고 동시에 로킷 헬스케어가 첫 흑자 전환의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핵심 경쟁력은 개인 맞춤형 세포 분석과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을 융합한 초개인화 장기재생 플랫폼이다. 이 기술은 환자별 맞춤 치료를 가능하게 기존 의료 패러다임을 혁신할 것으로 의료업계는 기대를 하고 있다. 의료업계는 기대하지 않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으면서 최근 미국에서 연골 재생 관련 핵심 특허를 획득하면서 기술적 독창성을 대내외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으면서 노령화와 스포츠 부상 증가로 연골 치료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서 해당 기술의 상업적 가치는 상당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오 업종이 사실상 지금 뭐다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주가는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재료는 명확하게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수급적인 요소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아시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이 앞 구간에서 사천구백억 원의 엄청난 거래 대금이 터져줬는데 상한가를 갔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앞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상한가를 갔었던 시점에서 사천억 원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이전에 저점 부분을 완전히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저점 부분을 이탈을 했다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윗꼬리 양봉 구간이 나와줬다 나와주지 않았다 나와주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 부분을 이탈을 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했어요? 빠른 시일 안에 주가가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죠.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실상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결국은 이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쳤다 거치지 않았다, 매집 구간을 분명히 거쳤다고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뒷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거래 대금이 거의 터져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이 앞 구간에서 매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돈을 조금만 써도 이 윗구간에 매물량 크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매물량 크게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조금만 써도 주가는 어떻게 된다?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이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쳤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최종적으로는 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라고요. 근데 지금의 이 로킷 헬스케어가 지금의 구간이 고점 부분일까요? 절대로 고점 부분이 아니라고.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된다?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이 거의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몰래 몰래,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알 수 없게끔 조금씩 조금씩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당장의 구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가 제이피모건과 하나증권, 아이엠증권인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했을 때 제이피모건이 사실상 어떻게 했는지를 확인해 보신다라고 하면 최근에 보세요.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제이피모건의 미친 듯한 매수세로 인해서 약 삼십칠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증권 또한 십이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아이엠증권 또한 자신들의 물량들을 오늘 기점으로 일부분 매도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만 주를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으면서 모건스탠리 또한 구만 주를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제이피모건이 사실상 지금의 구간에서 모든 물량들을 단 한 번에 매도를 할까요? 절대로 그러지 않는다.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뭐냐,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붙어주면 어떻게 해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었는데 이 하락 구간에서도 명확하게 저점 부분이 정해져 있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제이피모건이나 하나증권, 아이엠증권 이렇게 대규모로 매수를 한 주체들 입장에서도 이 구간에서 모든 물량들을 매도할 수 없기 때문에 주가를 억지로 하락 구간을 자신들의 물량들을 활용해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다가 자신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까지 떨굴까요? 절대로 떨구지 않는다. 평균 가격대 이하까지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저점 부분을 형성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이 단기적인 저점 부분을 형성했을 때 엄청난 거래량으로 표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엄청난 거래량으로 표시가 되는 시점 당시에 최저점 부분 어떻게 하자? 매수 기회로 잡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지금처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어떻게 하자? 단기적인 고점 부분에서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가시자. 지금 오히려 지금의 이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단기적으로 눌린 구간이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매수 기회 잡아가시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로킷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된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어설프게 매도하시면 안 된다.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당장 지금의 구간에서 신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제가 지속적으로 파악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드린 만큼 명확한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 방도 운영을 하고 있죠. 지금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삼십팔 분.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로킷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제 구독자 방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제가 결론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결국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건데, 결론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어떻게 된다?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수익 청산 물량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현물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수익 청산 물량들이 나와주는, 그러니까 지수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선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익을 얻을 수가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지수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사실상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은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넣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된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고점 부분에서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큰 폭의 하락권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뭐 해드리고 있어요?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